여보세요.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지난주에 강남 백화점에 갔어. 명품 매장 앞에서 30대 여자 둘이 얘기하는 걸 들었어. 한 명이 샤넬 쇼핑백을 어깨에 메고 말하더라고. 언니, 나 이거 6개월 모아서 샀어. 500만 원. 옆에 있던 친구가 부러워하며 한숨을 쉬었어. 난 명품도 안 사는데 왜 돈이 안 모일까? 너보다 월급도 많은데. 할머니가 끼어들고 싶었어. 오늘 할머니가 80년 인생 살면서 깨달은 불편한 진실을 하나 알려줄게. 어떻게 명품 산 친구는 돈을 많이 모으고 명품을 안 산 친구는 돈을 못 모았는지. 이거 모르면 평생 가난해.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먼저 중요한 말을 해야 해. 소비는 나쁜 게 아니야. 명품 사는 것도 나쁜 게 아니야. 문제는 계획이야. 계획 없이 쓰면 아무리 적게 써도 안 모여. 계획 있으면 많이 써도 모여. 이게 돈 모으는 불편한 진실이야. 김 과장 이야기를 해줄게. 이 친구는 35살 회사원이야. IT 회사 다녀. 월급 세후 500만 원. 김 과장이 자랑스럽게 말했어. 나 명품 안 사. 해외여행도 안 가. 외제차도 안 타. 검소하게 살아. 근데 이상한 거 있어. 김 과장 통장에 돈이 없어. 5년 동안 월급 500만 원씩 받았는데 모은 돈? 2천만 원. 5년간 3억을 벌었는데 2천만 원만 남았어. 2억 8천만 원은 어디 갔을까? 김 과장이 할머니한테 전화했어. 할머니, 저 진짜 큰 돈 안 써요. 명품도 안 사고 여행도 안 가요. 근데 왜 돈이 안 모여요? 할머니가 물었어. 김 과장, 내 소비 내역 보여줘. 김 과장이 카드 명세서 보냈어. 할머니가 깜짝 놀랐어. 스타벅스 매일 2잔, 하루 1만 원, 월 30만 원, 편의점 야식, 매일 밤 라면, 과자, 음료수, 하루 8,000원, 월 24만 원, 배달음식 주 4회, 한 번에 2만 원, 월 32만 원, 택시, 귀찮을 때마다 월 20만 원, 술자리 모임, 주 2회, 한 번에 5만 원, 월 40만 원, OTT 구독료, 월 4만 원, 헬스장, 1년에 2번 가는데 월 10만 원 결제, 온라인 쇼핑, 이거 싸네 하면서 무의식 구매, 옷, 신발, 전자제품 월 50만 원, 합계 월 210만 원, 연에 2,520만 원을 소비했었어. 그리고 월세 80만 원, 식비 100만 원, 교통비 30만 원, 통신비 8만 원, 총 218만 원. 모든 지출 합계 월 428만 원, 월급 500만 원에서 428만 원 쓰면 남는 돈 72만 원, 연 864만 원. 근데 김 과장이 5년간 모은 돈 2천만 원이야. 계산상으로는 4,320만 원 모았어야 돼. 2,320만 원 차이. 어디 갔냐고? 친구 결혼식 축의금, 명절 용돈, 병원비, 가끔 가는 해외여행, 계획에 없던 지출들. 김 과장이 생각했어. 나 큰돈 안 썼는데? 맞아. 큰돈 안 썼어. 명품 500만 원짜리? 안 샀어. 해외여행? 안 갔어. 근데 작은 돈들이 모여서 큰 돈이 됐어. 스타벅스 1만 원. 별거 아닌 것 같지? 5년이면 1,800만 원이야. 배달 음식 월 32만 원. 5년이면 1,920만 원이야. 김 과장이 깨달았어. 내가 돈을 쓴 게 아니라 돈이 새어나간 거구나. 맞아. 계획 없이 쓰니까 새어나간 거야. 이번에는 박 대리 이야기를 해줄게. 이 친구는 33살 회사원이야. 금융회사 다녀. 김 과장이랑 똑같아. 세후 월급 500만 원. 근데 박 대리는 명품 사. 작년에 샤넬백 500만 원 주고 샀어. 해외여행도 가. 6개월에 한 번씩. 일본, 동남아. 한 번에 200만 원. 외제차는 안 타지만 국산 신차 타. 할부금 월 50만 원. 박 대리가 김 과장보다 더 많이 쓰는 것 같지? 근데 박 대리 통장 보면 5년간 모은 돈 1억 4천만 원. 김 과장은 2천만 원. 박 대리가 7배 더 많아. 어떻게 가능할까? 박 대리가 할머니한테 전화했어. 할머니, 제 비결 알려드릴게요. 박 대리가 설명했어. 첫째, 소비 계획표 작성해. 박 대리는 매달 1일에 소비 계획 짜. 저축 200만 원 먼저 빼. 자동이체. 통장에서 빠져나가. 생활비 150만 원. 월세, 식비, 교통비, 통신비, 여가비 다 합쳐서 100만 원. 여기서 명품 사고 여행 가고, 취미 생활, 비상금 50만 원, 예상 못한 지출용. 둘째, 큰 소비는 계획적으로. 박 대리가 샤넬백 500만 원 주고 샀어. 충동 구매일까? 아니야. 6개월 계획. 매달 여가비 100만 원 중에서 80만 원 저축. 6개월이면 480만 원. 거기에 항상 남는 비상금에서 20만 원 더해서 500만 원. 그리고 샀어. 죄책감 없어. 계획대로니까. 셋째, 작은 소비 관리. 박 대리는 스타벅스 안 가. 회사 커피 마셔. 편의점 야식 안 먹어. 택시 안 타. 지하철 타. OTT는 유튜브만 사용해. 헬스장 안 가. 집에서 유튜브 보고 운동해. 온라인 쇼핑 장바구니 24시간 후에 결제해. 충동구매 방지. 박대리 월 지출. 저축 200만 원 빼고 300만 원만 써. 김 과장은 428만 원 썼어. 차이. 월 128만 원, 연 1,536만 원, 5년이면 7,680만 원. 박 대리가 말했어. 할머니, 저는 큰 돈 쓸 때는 계획하고 작은 돈 쓸 때는 아껴요. 김 과장은 반대예요. 큰 돈은 안 쓰는데 작은 돈은 막 써요. 그래서 제가 명품 사고 여행 가도 더 많이 모아요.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둘의 차이를 정리해 줄게. 김 과장은 큰 돈 안 써. 명품 안 사. 여행 안 가. 근데 작은 돈 매일 써. 스타벅스, 편의점, 배달, 택시. 계획 없어. 그날 그날 기분대로. 월말에 통장 보면 돈 없어. 내가 뭐 샀지? 5년간 모은 돈 2천만 원. 박 대리는 큰 돈 써. 명품 사. 여행 가. 근데 계획하고 써. 6개월 저축하고 사. 작은 돈 철저히 관리. 스타벅스 안 가. 배달 안 시켜. 매달 1일에 소비 계획표 작성. 5년간 모은 돈 1억 4천만 원. 차이가 보여. 큰 돈 쓰는 게 문제가 아니야. 계획 없이 쓰는 게 문제야. 작은 돈이라도 매일 쓰면 큰 돈 돼. 마지막으로 이사원 이야기를 해줄게. 이 친구는 29살이야. 중견기업 다녀. 세후 월급 380만 원. 박대리보다 120만 원 적게 벌어. 근데 이사원도 돈 잘 모아. 3년간 4,500만 원 모았어. 어떻게? 이사원이 할머니한테 말했어. 할머니, 저는 80대 20 법칙 써요. 뭐냐고? 필수 지출 80%, 선택 지출 20%. 월급 380만 원 중에서 필수 지출 300만 원, 월세, 식비, 교통비, 통신비, 저축, 선택 지출 80만 원. 여기서 커피, 외식, 쇼핑, 취미. 이사원은 선택 지출 80만 원을 4주로 나눠 주당 20만 원. 이 돈으로 한 주를 살아. 월요일에 20만 원 현금 뽑아. 이 돈으로 한 주 동안 커피, 점심 외식, 저녁 약속, 쇼핑 다 이걸로 해결해. 20만 원 다 쓰면 그 주는 끝. 더 안 써. 만약 돈이 남으면 저축해. 이사원이 말했어. 할머니, 현금 쓰니까 돈 아끼게 돼요. 카드는 감각이 없어요. 5만 원 쓰든 10만 원 쓰든 모르겠어요. 근데 현금은 달라요. 지갑에서 5만 원권 나가는 거 보면 아까워요. 그래서 덜 써요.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실전 가이드 알려줄게. 1단계는 월급 받으면 먼저 저축부터 해. 월급의 30에서 40% 자동이체 설정해. 생활비 통장으로 이체, 월세, 식비, 교통비, 통신비, 남은 돈이 여가비. 2단계는 소비 계획표 작성. 매달 1일에 작성. 이번 달 큰 지출 있나? 명품, 여행, 가전제품. 매달 체크해. 3단계는 큰 소비는 계획, 작은 소비는 통제. 명품 사고 싶어? 6개월 계획 세워. 여행 가고 싶어? 3개월 저축해. 근데 스타벅스는 줄여. 배달은 줄여. 택시는 줄여. 4단계는 현금 봉투 시스템. 주당 예산 현금으로 뽑아. 이 돈으로 한 주 살아. 다 쓰면 그 주는 끝이야. 5단계는 소비 기록. 뭘 샀는지 기록해. 월말에 다시 확인해. 이거 필요했나?
그리고 다음 달 계획에 반영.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80년 인생 살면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 있어. 명품 사는 게 문제가 아니야. 여행 가는 게 문제가 아니야. 외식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계획 없이 쓰는 게 문제야. 김 과장은 명품도 안 사고 여행도 안 가고 큰 돈도 안 썼어. 근데 5년간 2천만 원밖에 못 모았어. 왜? 작은 돈을 계획 없이 매일 썼으니까. 스타벅스, 편의점, 배달, 택시. 하나하나는 작아. 근데 모이면 커. 박 대리는 명품도 사고 여행도 가고 큰 돈도 썼어. 근데 5년간 1억 4천만 원 모았어. 왜일까? 계획하고 썼으니까. 큰 소비는 6개월 저축하고 했어. 작은 소비는 철저히 관리했어. 이사원은 월급도 적었어. 근데 3년간 4,500만 원 모았어. 어떻게? 80대 20 법칙으로 계획적으로 썼으니까. 불편한 진실. 소비에도 계획이 필요해. 즉흥적으로 쓰면 아무리 적게 써도 안 모여. 계획적으로 쓰면 많이 써도 모여. 젊은이들아, 너희 선택이야. 김 과장처럼 작은 돈 매일 쓰면서 큰 돈 못 모을래? 아니면 박 대리처럼 계획적으로 크게 쓰고 많이 모을래? 할머니는 강요 안 해. 할 수 있어. 늦지 않았어. 지금 20살이든 40살이든 60살이든 시작이 반이야. 오늘부터 계획적으로 써. 1년 후 너희는 할머니한테 고맙다고 할 거야. 이 이야기가 도움됐다면 구독 꼭 눌러줘. 할머니가 계획적 소비, 저축 전략, 돈 모으는 법 더 많이 들려줄게. 댓글로 너희 소비 패턴 남겨줘. 하나하나 읽고 조언해줄게. 고맙다. 젊은이들아, 계획적으로 소비하길. 계획이 습관이 되길. 강남할매가 진심으로 응원할게.